편집하고 있어.
다 왔어, 혜지야. 여기야. 올라가면 돼. 어. 응.
이게 딱 나안 느껴지.
사람 많은 건가? 아니다. 해야 되지 않을까?
자리 엄청 많던데? 의식하고 있었는데.
의식하고 있었어? 아, 너랑 노니까 너무 좋다.
그러니까.
내가 진짜 뭐지? 고등학교 친구들, 내가 막 근데 어릴 때 되게 여럿이서 노는 거 좋아했잖아. 중학교 때도 막, 막 한 번 놀면 막 시험 끝나고 놀면 막 일곱 명, 여덟 명이서 놀고 막 고등학교 때도 막 그렇게 막 많이 놀고 이랬잖아.
응.
근데 그렇게 해도 결국 남는 친구들이 몇 명 안 되잖아.
맞아.
진짜 단톡방에 있는 애들이 다섯 명인가 있거든?
응.
근데 그 중에 한 명은 미국, 그 중학교 친구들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, 왜냐면 그리고 또 중학교 친구들은 거의 고등학교 같이 오기도 했고, 초등학교 친구 너 한 명.
응. 응.
너는 근데 진짜 만약에 우리가 그러고 나서 학교 계속 다른 데 갔잖아. 그래서 동네가 같지 않았으면 이렇게 계속 연락하고 엄청 자주 보기 힘들었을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그랬을 수도 있지. 왜냐면 어렸을 때는 멀리 다니기가 힘드니까.
근데 딱 우리는 나, 나는 딱 그렇게 생각해. 고삼 때 우리 카페베네로 다 막 커피 먹 팥빙수 먹으러 갈 때 그때 진짜 엄청 심했던 것 같지 않아?
빠뜨렸군. 지구 뭔가 빠뜨렸군.
뭐야, 뭐가 또 있었어?
떡볶이, 떡볶이.
아,
딸기 빙수.
아니야. 그치만 뭐니 뭐니 해도 고삼 때 공부 안 하고 우리 그때
네, 알았어요. 그럼 일단 선릉역, 선릉역 가가지고 십 분 뒤에 전화 드리겠습니다. 예, 예.
제가.